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 저는 한의사가트입니다. 자, 저희가 예전에 탈모 샴푸 리뷰를 세 개를 쭉 했었는데요. 어, 그게 생각보다 조회수도 좀 잘 나오고 반응도 좋고 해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탈모 샴푸 리뷰 사 편을 준비를 했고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닥터포헤어의 폴리젠 샴푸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국의 올리브영에서 구하실 수 있고, 또 네이버에서 탈모 샴푸로 검색하면은 또 이 제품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인기평이라든지 상품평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리뷰하기에 앞서서 닥터포헤어 홈페이지에 쭉 들어가서 샴푸랑 봤었는데요. 자, 거기 나오는 이제 글이 있더라고요. Main sentence가 있는데, 유전으로 인한 탈모는 치료할 수가 없지만, 샴푸로 치료할 수가 없지만 습관이 안 좋음으로 나타나는 습관성 탈모에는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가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그게 맞는 말이고요. 이제 유전으로 인한 부분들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저희도 뭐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쪽에 댓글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사실 유전으로 인한 부분은 저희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대신에 습관으로 인해서 오는 부분들, 혹은 두피가 뭐 안 좋으시다거나 제품을 바르고 이게 좀 세정이 잘 안 된다거나 그런 부분들에 오히려 신경을 쓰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실제로 그런 습관으로 인한 문제들 혹은 두피로 인한 문제들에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또 성분은 어떤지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성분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바이오틴, 그리고 니코틴아마이드, 판테놀, 징크피리치온, 이거 네 개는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었던 탈모 샴푸에 무조건 들어가는 네 가지 성분입니다. 음, 특징적인 성분은 caffeic acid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카페인이고요. 이전에 카페인 샴푸 리뷰했을 때도 나왔지만서도 카페인이 이런 유전적 탈모를 어느 정도는 좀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발팜 열매 추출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흔히 쏘팔메토라고 부르고요. 쏘팔메토는 전립선 비대증 혹은 남성들의 유전적으로 인한 탈모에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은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네 가지 성분, 그리고 이제 사발팜 열매, 쏘팔메토죠. 그 다음에 caffeic acid, 이런 것들이랑 기타 성분들이 들어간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이 샴푸의 이름이 바로 폴리젠 샴푸인데요. 바로 폴리젠 컴플렉스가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이 폴리젠 컴플렉스는 리포좀으로 이루어진 요 자그마한 이제 성분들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 그런 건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이 폴리젠 샴푸의 특징이 바로 이 폴리젠 컴플렉스인데요. 이게 리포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모공의 크기의 이천오백분의 일 정도 되는 아주 작은 그런 복합체입니다. 성분이 쭉 들어있는 그런 복합체인데, 이게 왜 중요하고 이게 왜 샴푸에 들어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요 이 관을 모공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모공 물론 굉장히 작은데 이 안에 영양 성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영양 성분이 크면은 모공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리포좀 형태의 폴리젠 컴플렉스로 작으면 쉽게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두피의 영양이라든지 탈모의 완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리포좀 형태의 폴리젠 컴플렉스가 이 닥터포헤어 샴푸의 좀 특징적인 기술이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고가의 스킨케어 제품이나 화장품들에 많이 쓰이는 그런 기술이고요. 백화점에 가시면 요 기술이 쓰인, 리포좀 기술이 쓰인 제품들이 뭐 대략 한 십오만 원 내외로 왔다 갔다 하고, 또 브랜드 이름도 리포좀으로 된 그런 제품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술이 탈모 샴푸에까지 진출을 했다고 하니 좀 탈모인들의 비애가 느껴져서 약간 좀 짠하고 슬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샴푸 뜯어서 한번 쭉 짜보고 모양이랑 향이랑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샴푸 뜯으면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손에 한번 짜볼게요. 자, 짜보겠습니다. 어, 이게 좀 찐득찐득하거든요. 되게 찐득찐득해서 펌핑을 하는데 힘이 좀 있고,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진하게 좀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에센스 형태로 만들어진 그런 제품입니다. 어, 향은 이게 약간 그 라벤더 향이랑 그 베이비 파우더 있잖아요. 그 향이 좀 살짝 섞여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뭔가 멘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없고 대신에 전반적으로 좀 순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자, 제가 요거 샴푸를 한 한 달 정도 지금 써봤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이게 거품은 좀 잘 나는 편이고요. 그래서 쭉 이렇게 머리 감다 보면은 거품 잘 나니까 좀 기분 좋게 잘 씻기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게 이제 감고 나서 이렇게 물 쭉 흘려보면은 세면대에 머리카락 빠지는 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확실히 다른 제품 쓸 때보다 요거 쓰고 한 이, 삼 주 정도 있으니까 조금 한 삼분의 일 정도 빠지는 양이 줄어들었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다른 제품들이 머리가 좀 젖었다가 마르면서 오히려 조금 더 퍼석퍼석해지거나 좀 뜨거나 좀 정전기 생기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이 좀 머리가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 습기가 보습이 오래 간다고 하나요? 그런 느낌들 때문에 좋았고, 또 제품 바를 때도 머리가 엉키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뭐 사실 저보다는 좀 머리가 긴 여성분들은 요거 쓰실 때 머리가 안 엉키셔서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끝으로 저희가 탈모 샴푸를 고르는 팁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사실 탈모 샴푸 뭐 여러 가지 들어가는 성분들은 대체로 비슷한데요. 대신에 본인 스스로 두피가 조금 민감하시거나 염증이 있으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무슨 무슨 설페이트가 들어간 합성 계면활성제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이 합성 계면활성제 성분은 아무래도 조금 싸기도 하고 세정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샴푸들에 들어갑니다.
이제 요거는 무슨 무슨 sulfate라고 해서 뭐 예를 들면은 ammonium lauryl sulfate 혹은 sodium laureth sulfate, 이런 제품들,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는데요. 요게 이제 오래 쓰시게 되면은 뭐 두피가 약하신 분들은 간혹 염증을 일으키시거나 하시는 경우가 있고, 또 탈모가 있으신 분들, 탈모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두피가 좀 안 좋으시거나 민감하시거나 그러시기 때문에 합성 계면활성제 성분들은 가급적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아마 댁에 있는 샴푸 뒷면에 전성분 표시 쭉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은 그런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을 거고요. 대신에 저희가 요거 말씀드리는 폴리젠 샴푸 같은 경우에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진 않고요, 천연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폴리젠 샴푸, 닥터포헤어의 폴리젠 샴푸 리뷰를 했었는데요. 요 제품을 딱 한 문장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바로 탈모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초미세 리포좀으로 구성된 폴리젠 컴플렉스에 담아 넣은 천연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샴푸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리포좀이라는 게 사실 제가 거의 한 십 년도 조금 넘은 시절 그 학부에서 생화학을 배울 때 듣고 좀 이제 오랜만에 듣는데요. 이게 이제 리포좀 기술이 아까 말씀드렸던 고급 화장품이나 이제 약들의 의약품에 주로 많이 사용되거든요. 원하는 타겟층에 약물을 보내고 흡수성을 높이기 위해 쓰이는데, 자, 이런 기술이 탈모에까지 쓰이다니 참 그 탈모인들의 비애가 느껴져서 참 마음이 짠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 리뷰를 한번 해봤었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